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자, 여기가 바로 저희 다산에듀 세종교육센터입니다. 새로 만든 곳이어서 제가 아주 기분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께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1번을 제가 처음으로 이곳에서 작업을 해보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전기기능사 실기 강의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는데 한번 직접 제가 공개문제 1번을 배관 작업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릴게요. 저와 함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저 부분에서 저렇게 작업하면 좋겠구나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힌트도 얻으시고 그리고 시간 단축의 요령도 깨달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저는 장갑을 먼저 끼고 여러분과 대화하듯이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도면은 바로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1번 도면입니다. 자, 이거 다 아시죠? 제가 밑에 링크로도 남길게요. 자, 이 작업을 하는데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시죠. 제일 처음부터 작업하는 것은 먼저 치수를 그려야 됩니다. 일단 배관에 적절한 위치를 놓고 제어반의 기구 고정을 해야 되겠죠. 자, 제어반을 이렇게 저는 기구를 고정할 생각입니다. 여기 바로 이제 제어반이 들어갈 거고요. 자, 이때 이제 치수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다가 도면을 먼저 고정하겠습니다. 제어반의 치수는 우리가 400에 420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자와 그 다음에 분필을 가지고 치수를 먼저 그려볼게요. 제일 첫 번째는 가로가 400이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의 선이, 그리고 아래에서는 50cm를 떼고 역시 하나, 둘, 셋, 네 개의 선이 내려오게 됩니다. 자, 제일 오른쪽 거 보시면은 400에 400에 400입니다. 그래서 40cm 일단 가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40cm. 자, 그리고 아래로 40cm. 자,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2구 컨트롤 박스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릴 거예요. 자, 중간에 가는 건 얼마큼 갑니까? 400에 그 다음에 50 띄우고 단자대가 위치하게 됩니다. 400에 50 띄우고 단자대. 그래서 사실은 450을 가는 거죠. 자, 여기 이렇게 이제 단자대가 위치하게 되는 겁니다. 배관 끝에서부터 이 단자대까지는 끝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앞에 5cm 띄운다는 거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세 번째 거는 400하고 350 그리고 300을 갑니다. 400하고 350. 여기에 바로 이제 팔각 박스가 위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300. 그리고 아래는 역시 400을 가고 2구 박스. 400을 가고 여기에 2구 박스가 이렇게 위치하게 됩니다. 이 중간에서는요, 역시 2구 박스인데 역시 400 가고 2구 박스죠. 자, 아래 볼까요? 아래 첫 번째는 400에 400에 400입니다. 400에 400에 그리고 400. 처음 하실 때만 좀 어렵지 많이 반복 작업 하시다 보면은 아마 쉽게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거는요, 500에 그리고 500 그리고 5cm 띄어서 단자대네요. 자, 세 번째는 역시 500에 그리고 50cm 띄우고 단자대. 자, 500에 5cm 띄우고 여기에 단자대 위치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관은 이제 400에 400 그리고 5cm 띄우고 단자대. 400에 400 5cm 띄우고 단자대. 자, 이렇게 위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갈 텐데, 이제 제어반은 사실상 먼저 여러분께서 붙여 놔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제어반을 먼저 작업하셨을 테니까 제어반을 먼저 부착하겠습니다. 똑같은 위치에, 실제로는 여기 제어반 작업이 돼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기구들을 고정할 겁니다. 박스나 아니면 단자대들 고정하죠. 자, 여기 팔각 박스 하나 붙이고요. 2구 박스, 2구 박스 좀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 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옆에 서서 작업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자대, 이쪽도 단자대. 이제 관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죠. P관, CD관, 그리고 케이블. 자, 이제 어떤 것부터 할지 여러분 편의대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기구 고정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배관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배관의 종류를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도면을 같이 보니까 PE관부터 보면은 여기가 PE관이고요. 그쵸? 자, 그리고 1번 CD관이죠. 여기가 CD관, 그 다음에 여기가 PE관, 그리고 여기는 CD관, 그리고 케이블이고요. 자, 이쪽은 PE관이고요. 자, 이렇게 관을 한번 보면 여기는 CD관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PE관, 그리고 자, 여기는 CD관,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PE관 이렇게 됩니다. 배관은 바뀌게 되면 실격 요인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바뀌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새들 위치는 저는 15cm 되는 곳에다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저는 손을 이 정도 벌렸을 때 딱 15cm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치수를 하고, 자, 어떤 분들은 뭐 컨트롤 박스 뚜껑으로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새들 위치를 자, 이제 저는 분필을 쓸 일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해야 될 거는 일단 커넥터를 좀 고정하겠습니다. 배관의 종류에 따라서 커넥터를 먼저 끼우겠습니다. 일단은 CD관부터 해볼게요. 자, CD관 한 개, 그리고 또 CD관 또 한 개, 그리고 여기도 CD관, 그리고 아래 CD관. PE관도 일단 고정할 수 있는 걸 좀 해볼까요? 여기 일자 모양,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도 하나. 나머지는 고정할 부분은 없으니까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여기 팔각 박스에 구멍이 안 뚫려 있네요. 자, 이렇게 구멍도 제가 뚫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CD관부터 한번 해볼까요? 여기 이렇게 CD관이 있습니다. CD관은 작업하기가 너무 편하죠. 일단 여러분이 꽂고 자, 길이를 대충 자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U자랑 일자 하나 있는데 적당한 길이로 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새들을 준비합니다. 항상 기억하실 게 새들 2개, 피스 4개. 관의 특성을 보고 새들을 하나만 고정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여기 2개 고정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쪽도 역시 새들 2개, 피스 4개.
제어방과 만나는 곳은 일단 길이를 자를 필요는 없죠. 커넥터 작업을 한 번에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먼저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자도 있고요. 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대략 한 이 정도 길이 될 테니까. 자, 그리고 U자 모양. 가급적 제가 이 영상에서는 다른 공구를 쓰지 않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공구로만 여러분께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커터기를 준비하고 적절한 길이에 따라서 커넥터가 들어갈.
살짝 걸치게 해야 되겠죠. 여기도 이 정도. 네. 자, 그리고 이제 PE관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게 되는데 여러분이 이 번호대로 됐는지 중간중간에 확인해야 됩니다. CD, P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총 되잖아요. 자, 다음에 이제 PE관 해볼게요. PE관이 엄청 재밌죠. 자, 이렇게 긴 관을 가지고. 자, 첫 번째 어떤 것부터 할까요? 여기 U자부터 할까요? 스프링 벤더 넣고요. 자, 일단 무조건 고정을 빨리 해야 됩니다. 새들 2개, 피스 몇 개? 4개. 자, 스프링 벤더를 넣은 상태에서 적절하게 힘을 주어서 구부리고요. 그리고 새들 2개, 피스 4개. 새들을 한쪽에 미리 바꿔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는 뭐 개인 선택이에요. 네. 이 정도 들어가야 되겠다. 근데 저는 그냥 고정하면서 배관하는 게 훨씬 나아서 이런 모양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P관 여기 일자 있죠? 일자. 일자는 뭐 일도 아니죠. 아까 끼워 놓은 게 확실하게 고정이 좀 안 되는 느낌이 있어서 다시 한번. 팔각 박스가 되게 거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작업할 때 좀 긁힐 수 있어서 꼭 장갑을 좀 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한 니은자 두 개 남았네요. 이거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 스프링 벤더를 넣고 피스 새들 준비하고, 자, 그리고 마지막 P관. 자, 이렇게 하면 이제 P관까지 다 됐죠. 마지막에 이제 케이블 남았네요. 케이블.
케이블을 먼저 이렇게 찢듯이 해주고, 여러 공구를 써도 됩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그냥 촬영하느라 주신 걸로만 할게요. 원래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절연 테이프도 감으면 더 좋기는 한데, 요렇게 커넥터를 놓는 이유는 그 커넥터 부분으로 마지막에 실제 현장에서는 <clears throat> 박스가 결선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이 정도 길이에 맞춰서, 자, 이 정도. 또 역시. 근데 이제 실제로 아마 교육기관에서 학교나 학원에서 공부하실 때는 재활용하기 때문에 아마 중간에 한번 이 배관을 꼬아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저는 그냥 시험장에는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것처럼 작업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원래 절연 테이프를 한번 더 감으면 좋겠죠. 자, 어떠세요? 제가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제어반이 다 되어 있으니까 입선을 하고 그 다음에 결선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제가 지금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1번 배관 작업을 한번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 다산에듀 세종교육센터 개소를 기념해서 여러분께 작업을 잘 보여드렸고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좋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